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기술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 만 스물두 살 김준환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전공을 했던 기계가 저와 저의 성격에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고, 앞으로의 전망으로도 기술직에서 기계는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창원폴리텍 대학교의 간판 학과인 기계시스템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은 고등학교 시절에 기능사 자격증을 일곱 개를 취득을 했고, 창원폴리텍대학교 기계시스템과에 입학해서 컴퓨터 응용 가공산업기사 하나를 취득을 했습니다. 학점은 일 학년 일 학기 사 점 삼일을 맞고 그 뒤로는 쭉쭉 떨어져서 저처럼 게으름 피우지 말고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강점은 밝은 성격과 말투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부서의 특성상 시끄러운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 저의 큰 목소리와 명확한 말투 덕분에 같은 직장 동료들 간의 의사소통도 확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의 효율성도 조금 더 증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밝은 모습 덕분에 낯선 환경에서도 주변 사람들을 융화시켜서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학교에서 했던 대외 활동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에스엔에스 기자단 동아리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제가 군대 시절부터 경제 공부를 시작하면서 운영해온 블로그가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네이버 경제 인플루언서를 달성을 하고 학교에 입학을 해서도 학과 운영에 도움이 되는 블로그들을 작성을 했습니다. 이게 취업에는 크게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이런 경험들 하나하나가 나중에 나, 나에게 피와 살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이든 적극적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학과 조교 활동입니다. 항상 학교 일이 끝나고 나서 남아서 기계를 정비를 하고 시험을 보조를 하고 하는 일들이 귀찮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기계를 만지면서 내가 기계 시스템과에 입학을 해서 기를 수 있는 능력들을 조금 더 기를 수 있었던 것 같고, 조교를 내가 귀찮아서 할지 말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는 절대 전혀 고민하지 말고 그대로 직진하시길 바랍니다. 학교 생활 중 힘들었던 점은 조별 활동입니다.
조별 조원들 모두가 의욕에 넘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제를 선정하는 것부터 재료 선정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까지 모두가 정말 한 사람의 리더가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협조가 필요한 활동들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의지가 강하다고 해도 다른 조원들의 의지와 생각에 조금 더 속도를 맞춰서 함께 융화해서 나가는 방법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계 시스템과에 입학하신 여러분들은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입학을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회사에 입사하기까지 작은 목표들을 여러 개를 세워서 하나하나 확실하게 이뤄나가시고, 자격증과 학점 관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회사에 입사할 때의 면접이라고 생각합니다. 면접에서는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떤 행실과 생각을 하고 다니는지 그런 것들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검증이 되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독서를 하시고 명확한 목표와 마음가짐으로 멋진 성장을 하시길 바랍니다. 출신 고등학교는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이고 마찬가지로 컴퓨터응용 기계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아마 컴퓨터응용 기계과를 졸업을 하고 창원폴리텍대학교 기계시, 기계시스템과에 입학을 하셨다면 정말 훌륭한 엘리트 코스를 밟으셨을 텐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목표하는 결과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